샵 겨드랑이? 자자자자, 잠깐 채팅 조용히 해봐. 아, 저 채팅 좀 오래 보고 싶었는데 샵 겨드랑이. <laughs> 아, 까비. 아, 까비. 아쉽네요. 다시 치셔도 됩니다. 지켜준 거야? 지켜줄 필요 없지. 다 너희들 적인데. <laughs> 어? 왜 같은 팬을 적으로 만들죠? 그러면은 적이 없잖아요, 우리한텐. <laughs> 어떻게든 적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을까? 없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? 어허! 평화란 적들이 있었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야. 악이 있었기에 비로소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라고. 넌 나가라. 알겠습니다. 그런 거로 잠깐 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오케이.
샵 메인컨.